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곧 개막합니다. 언제? 십이월 말에. 뭐다? 코인 시장과 같은 불장 타이밍에 딱 나와요. 이게 왜 이럴까? 여러분들 어, 너무 세상을 단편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음모론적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교묘하게 겹쳤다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 하랑 도반분들과 프리미엄 뉴스레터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린 코인 시장은 오징어 게임이라고 계속 제가 얘기 드렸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얘기 드렸습니다. 기울어진, 기울어진 운동장 포스트편 보시면 돼요. 구독자 여러분들 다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도 거의 다 똑같이 하랑도반분들 자료도 시간 좀 지나서 다 공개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오랜 의리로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다 돈 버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하랑도만 안 오셔도 되니까. 자, 코인 투자는 게, 서바이벌 게임이다. 뭐냐면 생존 게임이라는 의미인 거예요. 자신과 가족의 삶을 담보로 걸고 하는 게임인 거예요. 매우 위험하죠. 오징어 게임 실제로 죽잖아요. 그 안에서. 자, 오징어 게임을 보면 누구나 자신이 게임 일 등이 돼서 상금을 차지할 거라는 생각에 게임에 참가하죠. 그죠? 바로 게임의 주최자인 금융 엘리트들은 사람들의 탐욕을 기반으로 오징어 게임을 만들어냅니다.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도 아닌 자신의 스스로 선택한 탐욕의 게임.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코인 시장이라는 이 오징어 게임은 합법적으로 사람들의 부를 약탈합니다. 금융 엘리트가 원하는 세상은요, 전 세계 중산층이 붕괴가 되고 국가들의 화폐가 다 달러 대비 몰락해서 더 이상 자국의 주권, 화폐 발행의 그 의미가 사라지게 만든 다음에 전 세계 대중들이 다 정치에 관심을 두지 못할 정도로 탈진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들이 무한정 찍어낸 달러 시스템의 다음 챕터, 블록체인과 통제 시스템의 돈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이 먹고 살만하면요, 통제 시스템 안으로 안 들어간다고 난리가 납니다. 피켓 들고 나오고 막 다 때려 부시고 프랑스 대혁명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먹고 살기 힘들고 근근히 그냥 풀칠하고 살아요. 그것도 나라나 기업이 주는 디지털 코인 받아가면서 사는 이제 배급제로 살면 어떻게 그들이 하는 시스템에 반대합니까? 반대 못하죠. 인류 역사상 하나의 문명이 멸망할 때는요, 늘 인플레이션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뭐 로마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경제 시스템이 붕괴되면 대중들은 폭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 시스템의 붕괴다. 지난 우리가 사 년 동안 공부했던 내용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그들은 수명이 다한 달러 시스템을 대체할 새로운 시스템을 설계하였고 그 상징이 바로 탈중앙화 코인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에너지 화폐로서 금과 같은 역할을 한다. 에너지 화폐 개념, 우리가 슴센세 인문학, 하랑, 이제 어슴새벽 채널 하단에 보면 슴센세 인문학에 들어가 보시면 비트코인과 리플 xrp 역할이라는 거 있습니다. 거기에 이 비트코인 에너지 화폐에 대한 내용이 인문학으로 써, 글로 영상으로 있으니까 꼭 보시고요.
자, 에너지 화폐 개념은 뭐냐? 금에서 찾아볼 수 있다. 금이 인류와 신의 돈으로 추앙받아온 이유는 금을 채굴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동력과 그리고 유한성이 있기 때문이다. 자, 우리 어썸 삼육님이 또 큰 후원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 어썸 짱님이 아니시죠? 네, 어, 아, 배지 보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또 김간희님 큰 후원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썸, 어썸님이, 네, 어썸 짱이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썸 짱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laughs> 자, 그래서 음, 여기 보면 그만큼의 노동력과 유한성이 있기 때문이다. 금을 우리가 추앙하는 이유는 금 캐는데 힘드니까, 인간이 노동력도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광물이 태양 에너지를 받고 해서 금이 제한이 있잖아요. 아무 때나 땅 파면 다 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비트코인이 왜 에너지 화폐인지 이제 우리가 눈치챘다. 비트코인은 바로 전기라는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만 나오기 때문에, 무한히 찍어낼 수 없기 때문에 가치를 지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무한정 찍혀있는 이 달러 시스템에서 다음 시스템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이 돈은 달러라는 이미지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에너지 화폐인 이 비트코인을 출현시킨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인류는 역사적으로 금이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쓰였고, 사랑 도반분들 우리가 지난주 공부했던 내용이죠. 산업화 시대에는 실제로 사용된 건 바로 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금은 가치 수단이었고요. 은은 화폐로서 역할을 했다. 인류 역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슴센세 인문학 비트코인과 리플의 관계편 상세히 한번 더 보라 얘기 드렸고, 디지털 골드는 비트코인, 실제 세상의 화폐는 자산 토큰에 사용되는 몇몇의 알트코인, 바로 은이다. 여기에 리플 xrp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리플 엑스알피가 결국 귀금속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그래서 리플 엑스알피가 골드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골드건 은이건 상관없습니다. 결국에 같은 에너지 화폐 개념인 거고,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이 시스템의 붕괴, 그래서 수학적으로 붕괴되지 않는 아주 단단한 부의 바구니를 설계했다. 그게 바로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다. 그래서 이제 달러 시스템이 끝나고 암호화폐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우리가 있는데, 자, 다시 오징어 게임 이야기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이제 이 개념을 이해를 하셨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이야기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암호화폐 투자 시장은 시장을 이해하는 자들한테는, 우리들한테는 엄청난 기회장인 거예요. 아까 뭐다? 여기 도달하면 비트 dominance 여기 도달하면 알트 시총 차트 가다가 한번 출렁한다. 이런 것들 미리미리 다 어디에 지뢰가 깔려 있는지 미리미리 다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빠져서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모르잖아요. 대다수의 대중들의 부를 빼앗기는 카지노 같은 장이 이 코인 시장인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기회의 장이자 엄청난 무덤이 되는 시장이 여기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십이월에 공개된다고 했죠. 의미심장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저는 이게 모든 게 상징성이라고 보고, 넷플릭스에 우리 이제 여러분들 제가 잠깐 얘기 드렸죠. 방영됐던 버락 오바마가 제작한 영화 Leave the Behind World 여기 보면 Leave the World Behind 여기 보면 여, 미래 여러 사건을 암시하는 내용을 넣는 이코노미스트 같은 영화. 여기에 보면 뭐 테슬라 전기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앞으로 사이버 어택이 있는 거에 대한 예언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를 예언합니다. 거기 리플 xrp 관련된 내용도 있고. 그렇듯 디즈니, 넷플릭스 이런 초기업들은 늘 금융 엘리트가 세상을 향한 메시지를 숨겨서 전하는 창구 같은 거다. 근데 사람들은 이걸 구십구 퍼센트 음모론이라고 하죠. 이제 우리는 음모론이라고 안 합니다. 우리는 빨간 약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코인 투자라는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 참여하게 되고 구십구 퍼센트는 지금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그래도 절반은 여러분들이 부를 안 뺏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냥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뭐 어슴새벽 방송이나 몇몇 방송들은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코인 방송 하시는 분 중에 진짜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몇 분 계시잖아요. 근데 그 분들을 보는 방송의 조회수보다 여러분들 백만 유튜버가 대중들한테 광고해서 지금 코인 광고해서 보는 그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한 뭐 스무 배는 높을 텐데 스무 배는 뭐 한 백 배는 많을 겁니다. 그만 하나 편에 이삼십만 조회수씩 나오니까. 왜냐하면 백만 채널들에서 하잖아요. 패널 불러서. 그럼 거기서는 뭐라고 하나요? 아까 얘기했죠. 비트코인 십억 간다. 오억 간다. 그냥 계속 같은 분이 나와서 비트코인 십억 간다, 오억 간다 이런 얘기 계속하는 방송들이 넘쳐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는 부를 뺏기는 거예요. 모두가 돈 버는 투자 시장 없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오징어 게임이냐? 다시 얘기 돌아오면 여러분 햇님과 바람 이야기 아시죠? 어떤 사람이 코트를 입고 가는데 야, 저 코트 누가 벗게 만드는지 나랑 내기할래? 라고 해서 햇님과 바람이 하잖아요. 바람이 야, 내 바람이면은 다 저기 날라가 이러면서 계속 붑니다. 그냥 불어 제끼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이 점점 점점 점 코트를 강하게 여며지고서 바람에 날리지 않게 점점점 해서 바람이 입이 다 어, 저기 얼얼해질 정도로 불었지만 코트가 안 벗겨지죠. 하지만 햇님이 왜 그 바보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냥 따뜻하게 기분 좋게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더워서 코트를 다 벗죠. 그러면 뭐다 똑같은 겁니다. 군대나 악법으로 사람의 부를 뺏으면요, 프랑스 대혁명처럼 무리한 세금 때문에 일어났던 것처럼 그들은 세상이 뒤집히는 그 교훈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때 금융 엘리트가 똑같아요. 다 은행가들. 그 사람들은 대중들이 어떻게 할 때 뒤집어지는지 알기 때문에 절대 바람이 세게 불어서 사람들의 부를 뺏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강제로 뺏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저 상금을 걸고 무대를 마련해두면 알아서 와서 다 이뤄주기 때문에. 그러면 그들이 비로소 원하는 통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에 이십일 년도 시즌 원 한 거고 지금 시즌 투잖아요. 이십사 년 시즌 투가 하는데 뭐다? 사람들한테 탐욕의 장을 열어두고 야, 너도 벌 수 있어. 너도 벌 수 있어. 사람들의 부를 뺏어야 사람들의 정치나 여러 가지 다 통제할 수 있잖아요. 씨비디씨도 하고 사람들 돈 흐름 다 통제하고. 근데 사람들의 저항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돈 뺏으려면 코땡땡 때 돈 마구 찍어서 사람들한테 투자 부추겨서 한번 털어먹죠. 그 다음에 금리 올려서 사람들 힘들게 해서 또 털어먹어요. 그래서 지금 모든 자영업, 뭐 대기업 다 힘들죠. 이게 그냥 수축시대 아주 급속도로 간 버전이 바로 코땡땡 때 이루어진 거고. 자, 지금 코인 시장 똑같이 또 열어요. 오징어 게임을 열고 사람들한테 야, 너도 돈 벌 수 있어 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한테 강제로 돈 뺏는 게 아니라 야, 네가 네 돈 네가 알아서 투자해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퇴직금 없는 돈 있는 돈 여기다 다 갖다 놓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투자 마인드가 준비 안 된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은 여기다 돈을 다 잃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랑 도반 여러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제 방송 오래 분, 분들은 수익률이 좋잖아요. 뭐 헤데라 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다 수익률이 이렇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수익률이 누구한테 나온다? 대부분의 대다수의 대중이 돈을 다 잃어준 돈이 여러분들한테 간 거예요. 이 시장은 제로섬 게임이니까 누군가 잃어야 가잖아요. 만 명이 들어와서 구천 명이 돈을 잃어야 나머지 그 중에 백 명이 압도적인 수익률을 가져가고 구백 명이 그냥 적당한 수익률을 가져가는 게임이 바로 이 오징어 게임인 거예요. 이 그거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 시즌 투는요, 여러분들 결국에 끝나고, 이게 안 끝나고 비트코인 십억 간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 매우 순진한 거죠. 저는 이제 순진하다고 봅니다. 뭐 십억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초치는 거 아니고 전 냉정해지자는 얘기고. 그래서 대다수의 대중들은 모든 자산을 잃고 다 빚을 지게 될 거다. 그래서 저는 어슴새벽 구독자분들이 제가 이제 하랑도반에 굳이 오지 마시고 여러분들 밖에서라도 꼭 방송 보셔서 최대한 피해를 덜 봐라. 그 제가 일 년 동안 계속 같은 얘기만 하잖아요. 불장은 반드시 오니까 불장 안 올 걱정하지 말고 불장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탐욕에 취해서 돈 잃는 것만 걱정하고 미리미리 여러분들 불장의 이미지 트레이닝 해놓으라고 제가 일 년 전부터 욕을 먹어가면서 계속 같은 얘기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 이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오늘의 이날을 위해서인 거예요. 이날이 오는 거는 우리는 알므로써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부의 바구니 확장이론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이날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보다 오직 내 탐욕만을 절제하는 것만 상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투자 마인드 몇 가지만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니까 하랑도반 코린이 분들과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코린이가 계시다. 이것만 지키세요. 쌀 때 못 샀던 코인은 올라서도 사지 마라. 이 원칙입니다. 쌀 때 안 샀는데 오르면 왜 삽니까? 그렇죠? 이게 침팬지가 하는 첫 번째인 거예요. 침팬지보다 워렌 버핏이 말하잖아요. 쌀 때 사고 비쌀 때 파는 거야 라고 하면 침팬지가 쌀 때 사고 비쌀 때 판다 이렇게 해요. 그럼 워렌 버핏이 다시 한번 자 뭐라고 해봐 그러면 배시시 웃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쌀 때 팔고 비싸면 산다 이렇게 말해요. 그 침팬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오르는 코인 추격 매수하지 마라.
이 시장은 여러분들 순환 펌핑이라는 에이아이의 인간의 탐욕을 부추긴 걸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면 그때 빠집니다. 그리고 내가 판 코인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그냥 수면제를 드시거나 아니면 망치로 내 손을 쳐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좋은 코인을 산 다음에. 그렇죠? 자, 안전마진이 있는 코인만 사라. 아까 제가 얘기했죠. 안전마진이 있는 코인 사야 돼요. 아무리 좋은 코인도 여러분들 너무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원칙인 겁니다. 자, 사 번. 우리 어슴새벽에 우리의 슬로건 중에 하나죠. 내 마음이 불편할 때 투자 적기. 이 리듬도 맞습니다. 내 마음이 춤을 출 때 투자 위기. 여러분들 조만간에 여러분들 마음이 춤을 추는 시기가 옵니다. 제가 얘기했죠. 아까 이월에서 삼월이라고. 여러분들 그때 어떻게 한다? 투자 위기입니다. 모두가 몰려들 때. 자, 이제 곧 투자 적기 끝난다. 아까 제가 알트 시총 차트 이제 곧 지적인 위험 끝난다고 했죠. 이제 먹을 수 있는 투-, 지적인 위험 할 수 있는 때 끝난다. 투자 적기 끝납니다. 자, 육 번. 대부분의 대중들에게는 투자 안 하는 것이 돈 버는 길이다. 이게 뭐냐? 여러분들 돈을 벌 생각만 하지 말고 돈을 잃는 걸 당연하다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돈을 지키는 게 돈 버는 길입니다. 내년에 다 거지가 되는 만큼 돈을 다 잃는다고 했죠. 코인 시장에서. 그러면은 나는 안 잃으면 나는 돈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공부 안 해놓고 수능 일 등급 받으려고 하는 그 생각을 벗어나면, 나 인내를 안 했는데 공부 안 하는데 투자시장 들어가면 에이아이랑 싸우는데, 여러분들 에이아이 아니면 저나 이미 침팬지에서 몇 년 굴렀던 이런 엄청난 용맹한 침팬지들이랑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신입 침팬지가 바나나를 먹나요? 못 먹죠. 이미 저희들은 하랑도반 우리 침팬지들은 거의 혹성탈출급입니다. 군대를 조직을 했어요. 그럼 새로운 침팬지들 오면은 눈 하나 깜짝 안 한단 말이에요. 못 이깁니다. 투자 마인드에서. 그렇기 때문에 돈을 지키는 게 돈 버는 길이다. 그냥 공부 안 했으면 시험 못 보는 게 당연하니까 시험을 볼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굳이 시험을 보겠다고 해갖고 나 수능 한번 일 등급 받아보겠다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수능 최하등급 나오는 겁니다. 공부 안 했으니까. 이게 아주 당연한 원리인 거예요. 자, 이 여섯 가지만 꼭 지켜라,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 자, 이쯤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동시시청자 오천 분께서 좋아요를 천칠백 개, 자, 천삼백 분 정도 더 눌러주시면, 자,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한번 열정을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자, 내년 삼월까지 우리가 불장의 끝까지 함께 달려나가보자. 자, 그 힘나라는 의미로 한번 눌러주시고, 자, 절대 명심해야 될 것. 자, 첫 번째. 아, 네. 또 이제 한 오천 명 정도가 각 채널의 그 max인 것 같아요. 오천 명 정도가 되면 이 채팅이나 이런 게 터지는 것 같습니다. 오천 명 정도가 되면 터진다.
네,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유튜브가 오천 명 정도까지만 열어주는구나 이제 알았고. 자, 그래서 절대 명심해야 될 거. 이 시장은 대중의 부를 빼앗기 위해 만든 시장임을 기억하라. 그죠? 근데 내가 대중인데 이 판에 내가 호구인 걸 모르고 내가 들어와서 나도 돈 벌려고 한다. 대중의 부를 뺏기 위해인데 내가 대중이잖아요. 그럼 내가 돈을 잃는 거죠. 정신을 잘 차리셔야 되고. 두 번째, 그래서 대중이 들어오면 시장은 머지않아 하락한다. 이 절대 원리입니다. 삼 번 슈퍼사이클은 없다. 절대 현혹되지 말라. 그냥 두드러기 날 정도로 생각하세요. 사 번 유튜버가 referral 하는 코인. 어떻게 해요? referral을 하면 그 코인이 여러분들 좋은 코인이면 광고 하나요? 이더리움이 여러분들 referral 하나요? 비트코인이 하나요? 리플 엑스알피가 하나요? 좋은 금융엘리트 코인들이 referral 하는 거 봤어요. 그쵸? 어떤 거래소에 우리 코인 홍보해줘라. 거래소랑 이제 짬짜면 해가지고 유튜버랑 해갖고 referral 하는 코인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한국 게임 코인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런 거 아주 상식적인 거예요. 그거 referral 해서 그 돈이 그럼 어디로 갈까요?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뒷돈 받은 의심이 강력히 드는 한국 코인. 이것도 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자, 세 번째, 한국인이 만든 코인. 내년에 이거 피해가 엄청날 거라고 보는데 저는 이거를 어, 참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한국의 많은 오십 대와 칠십 대가 여기에 현혹돼 있어요. 진짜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세, 당, 세 개에 해당하는 코인들 여러분들 근처에도 가지 마셔라. 불장에 오를 수는 있어요. 오를 수 있죠. 근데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불장에 막 호재를 터트리면서 올려요. 그런 사람들이 올라갈 때 더 삽니다. 그게 그들의 전략인 거예요. 근데 그럼 어떻게 된다? 물리잖아요. 영원히 복구 안 되고 사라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다음에 제도화가 되고 나면 금융 엘리트들이 자기 코인들 위해서만 자산에 토큰을 하거든요. 그러면 아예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누가 책임지나요, 그거? 그쵸? 뭐 유튜버 당연히 책임 못 지죠. 뭐 저도 책임 못 집니다. 제가 리플 엑스알피 망한다고 책임 못 지지만 안 망할 걸 아니까 제가 몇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거고, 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 이 세 가지 코인으로 인해 대가를 치르는 사람들이 나올 거다. 이거 홍보한 사람들 다 대가를 치르겠죠. 그쵸? 여러분들 투자는 돈이고 무리한 방법으로 돈을 당겼다면 혹독한 시련이 찾아오기 마련이다. 그래서 신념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비트코인이나 리플이나 이더리움이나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 그 진짜 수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롱 속에서 우리가 신념을 지킨 데는 우리가 바라본 게 있잖아요. 금융 엘리트가 진짜 호재는 많은데 가격이 안 올라. 하지만 언젠가 가격과 같이 궤를 함께 하는 때가 온다. 우리가 그 신념으로 버텨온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잡코인 하지 말라. 이상한 거 하지 마라. 한국 김치 하지 마라. 이런 신념 지켰죠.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플 오 년 동안 리플 좋은 코인이라고 했어요. 비트 이더 뭐 리플 좋은 코인이라고 그, 그 중에 이제 리플을 주로 많이 다뤘으니까 리플 하다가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은행권에서 사용하는 리플 짝퉁 코인 발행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제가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리플 좋다고 하다가 리플을 사라고 해야지 갑자기 제가 은행권 대체한 리플 코인 사라고 해요. 제가 이제 어슴 리플 하나 찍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리플 투자하면 되는 거지 어슴 리플 투자해야 되나요? 그렇죠? 이 시장은 여러분들 금융 엘리트가 설계한 판입니다. 그들이 밀어주는 코인이 뭔지 공부하고 또 파악해서 오직 그것만 투자해야 돼요. 오늘 우리 공부했죠. 시큐리타이즈나 블랙락 이런 곳들. 이런 곳들에서 이미 밀어주는 코인들 남, 대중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공부해서 알잖아요. 그럼 그런 코인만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에 이런 걸 잘 모르는 수많은 대중들은 아까도 얘기했죠. 수많은 뭐 경제 채널 이런 데서 몇십만씩 조회수 나오는 데서 대부분 어떤 코인들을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내년에 혹독한 대가를 치를 거라고 보고 피해가 최대한 좀 덜했으면 하는 마음에 구독자 여러분들은 진짜 혹시나 하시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다루는 거고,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이 돈 잃는 게 오징어 게임이라고 했죠. 내가 일 등 될 거란 순진한 기대하지 말라고. 인내한 노력하지 않은 자는 돈 다 잃는 게 정상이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데스밸리라는 죽음의 사막, 죽음의 사막 무대장치죠. 펼쳐지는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이다. 오징어 게임인 거예요. 그렇죠? 참여한 모두가 죽음의 계곡에서 포기하고 나갈 때 버텨낸 소수가 그들이 버린 모든 돈, 돈이 에너지죠. 그걸 가져가는 게임이 바로 이 승자 독식 게임이 코인 시장인 거예요. 죽음의 계곡은 언제부터다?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 우리 중반까지 에프티엑스 사건 터지고 막 이런 때부터 루나 터지고 그때부터 죽음의 계곡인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들 하루에 오천 원씩 커피값 아껴서 무조건 코인 사면 오천 원이 오만 원 된다고 했습니다. 그게 어슴새벽 구독자 여러분들과 하랑 두 번 분들이 펼친 캠페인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자랑스러워 하셔도 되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뿌듯합니다. 우리가 하나의 똑같은 얘기를 똑같은 신념을 가지고 몇 년을 버텨왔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이제 뭔가 말이 달라지면 죽을 때가 다 된 거고, 자, 무에서 유는 존재하지 않는다. 만 명이 들어오면 돈 만 명 다 돈 벌려면 누구 하나 돈을 더 가져가는 사람이 나올 수가 없죠. 그렇죠? 만 명 중에 구천구백 명이 돈을 잃어줘야 나머지 백 명이 그 돈을 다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야 큰 수익률이 나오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은 합법적인 카지노다. 카지노 게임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불리하다는 사실 잊지 마라. 아시겠죠? 그래서 금융 엘리트가 만든 아이오에스 이백십 코인들만 안 오른 이유를 우리는 예전에 이렇게 추인, 추론했어요. 이것만 안 오르니까 여러분들이 힘들었잖아요. 너무 진짜 코인이기에 가격을 올릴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되게 아이러니하다고 저도 말하면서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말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너무 진짜이기 때문에 가격 조작을 할 필요가 없다고. 진짜 금덩이인 코인들의 가치를 감추는 방법은 가격이란 요소를 억제해서 가격이 너무 좀 오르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대중들을 속이기에 너무 쉽기 때문에 이렇다고 우리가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이오에스 이백십 코인들 여러분들 들고 계신 여러분들은 기회 순간에 증명할 수 없을 때 여러분들은 증명의 순간 기다렸으니까 지금 보상을 받는 거죠. 아이오에스 이백십 코인들, 자, 리플, 스텔라, 헤데라, 알고랜드 여러분 이쯤 아시고 아이오타도 있고 큐엔티, 엑스디씨 있습니다. 엑스디씨는 한국에 잘 없고 큐엔티도 없습니다. 요거 두 개는 그래서 좀 덜 다뤘지만 제가 최근에 큐엔티는 좀 덜 올라 샀다고 했고, 자, 모두 증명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터져 나오는 아이오에스 이공공이 호재들이 나올 거예요. 이제 슬슬슬 나와요. 아까 블록미디어에서도 뭐 아이오에스 이공공이 코인 뉴스를 냈잖아요. 하나둘씩 나오고 내년에 트럼프 입에서 이런 게 또 막 나올 겁니다. 이제 조만간 리플은 호재들이 막 터져 나올 텐데 그럼 뭐다? 대중들은 환호를 해요. 모두가 증명이 이루어졌다고 말해요. 그럼 기회는 없죠. 없죠. 이미 가격이 좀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뭐 에스이씨랑 뭔가 터져 나올 때 있잖아요. 미리 저가 위에 가 있을 거예요. 그러고서 좀 더 오를 겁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된다? 기회가 아닌 위기다. 그럼 그때 우리는 어떤 게 일어난다? 우리는 지정가 매도가 그냥 알아 체결됐을 거예요. 제가 어, 어, 단언까지는 아니고 반단언합니다. 시장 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블랙락의 비들펀드 자산 토큰화, 옵티미즘, 앱토스, 아비트럼, 폴리곤, 에코시스템, 아발란체. 자, 여기도 아직 제가 아까 덜 오른 코인이라고 했죠. 아직도 기회가 있는 코인들만 딱 얘기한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자, 이것도 공부 안 하고 하면 어떻게 된다? 내가 투자했는데 안 오르네. 팔아요. 그럼 그때 올라요. 늘 반복입니다. 아시겠죠? 더 안전하길 원하면 이더리움 일 년 안에 최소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난다. 한 백 퍼센트라고 써놨지만 대충 이렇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지난주 하랑도반에 올려드렸지만 그 댓글에 질문 주시는 거 이제 답변을 하지 않습니다. 답변을 못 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주셔도 어차피 답변을 못 하기 때문에 질문을 하지 마셔라 라는 이야기 드리고, 지금 뭐 무슨 코인을 사나요? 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뭐 고민되나요? 그냥 육 개월치를 공부하고 일 년치를 공부하면 그 안에 다 있는데 똑같은 거예요. 선생님, 어, 시험 공부 교과서 안 본 다음에 선생님 거기 이거 시험 문제 나오나요? 계속 질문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안 되죠. 그냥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미리. 공부할 거 다 있는데 난 공부 안 하고 남들 다 공부할 때 나는 공부 안 하다 지금 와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막 질문하는 거예요. 제가 선생님급은 아니지만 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그거는 답을 해줘도 아, 못 알아들어요. 본인이 공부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돈을 벌면 세상 사람 다 돈 벌죠. 여러분들이 제 하랑도반 굳이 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하랑도반에 와서 그냥 바로 돈 벌 수 있으면 여러분들 하랑도반에 그냥 뭐 한 몇 달치 회비 내고 바로 돈 다 벌면 세상 사람 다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가능한가요? 가능 안 하죠. 그냥 가능한 이유는 오직 딱 하나예요. 몇 년 동안 인내하면서 내가 투자 공부를 한 사람만 돈 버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기왕에 만약에 오셨으면 지금 사실 와봐야 너무 늦었잖아요. 지금 와갖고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할 자신 없으면 오, 오시면 공부도 안 할 건데 와서 뭐 해요? 리딩방도 아닌데. 뭐 코인 찍어주고 자 이거 갑니다. 자 일 번마 타고 이 번마 내리시고요. 삼 번마 탑니다. 이런 거 안, 안 한다니까요. 이런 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역설적으로 공부를 안 할 거면 어차피 코인 투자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진짜 공부 안 한 사람들이만 지금이라도 투자를 그만두시고 하랑도반 오셨다고 하면 진짜 하루에, 지금은 하루에 최소 열 시간 공부해야 그나마 돈 잃지 않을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최소 열 시간 공부하세요. 하루에.